나는 그때 윤석열을 지키려고 했다. 그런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내가 선거에 4번 나가서 4번 연속 지난 4년간 떨어져가지고 지치고 힘들어 죽겠는데 이재명이 내가 그래도 뭐 경제 전문가라고 나보고 와서 자기 곡간지기 해달라고 하더라. 그래서 뭐 나도 사람인데 수락했다. 배신 변절 뭐 그런 비판을 감수하겠다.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. 그러면 비난하는 사람들도 그래 먹고 사는 게 그렇게 급했구나 라고 이해를 할 텐데, 아니 무슨 분위기에 휩쓸려요. 분위기에 휩쓸리는 거는 어디 놀이공원 나갔다가 사람들이 와와 하니까 거기 몰려가서 기울여 보면서 같이 박수치고 이런 게 분위기에 휩쓸리는 것이다. 제가 딱 한 말씀만 더 드리면 그 유명한 영화 암살이라는 영화가 있어요.
예.
그때 이정재 배우가 그 밀정 염석진으로 나옵니다.
예.
염석진이 원래 뭐 하던 사람이냐? 영화에서는 픽션으로 그렇게 나오죠. 김구 주석의 밀지를 받아서 움직이던 광복군, 독립군의 첩보원 대장이에요. 그자가 뭐가 됩니까? 나중에 완전히 그 일본군의 앞잡이 그 밀정, 그러니까 독립군을 잡고 죽이고 자기 동료를 살해하고 뭐 턱뼈를 아주 그냥 부숴버리는 그런 처참한 밀정이 돼요. 그래 나중에 이제 물론 응징을 당하지만 저는 저런 이혜훈의 일련의 변화 과정을 보면서 또 저걸 제보한 분의 심정을 헤아려 보면서 그 염석진의 최후가 생각이 납니다.
예.